폐업 준비 소상공인을 위한 점포 철거비 지원 완벽 정리. 희망리턴패키지 이천이십오 년 기준. 폐업을 앞두고 가장 부담되는 비용 중 하나가 바로 점포 철거비입니다. 희망리턴 패키지에서는 이 부담을 줄이기 위해 전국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철거원상복구 비용을 지원하고 있어요. 아래 내용을 보면 신청 조건, 지원 금액, 필요한 서류까지 한 번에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어떤 지원인가요? 소상공인이 점포를 철거하거나 원상복구할 때 들어가는 비용을 정부가 실제 철거비 기준으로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. 단, 부가세 제외 전자세금계산서 기준. 지원금은 얼마나 받을 수 있나요? 폐업일에 따라 지원 한도가 달라집니다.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일까지 폐업한 경우 일 평당 이십만 원 최대 사백만 원 지원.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일일 이후 폐업한 경우 일 평당 이십만 원 최대 육백만 원 지원. 실제 철거 비용 공급 가액만큼 지원되며 국세청 등록 업체를 통해 철거해야 합니다. 자력 철거는 지원 불가, 직접 철거하면 인정 안됩니다. 누가 신청할 수 있나요? 아래 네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합니다. 기폐업 또는 폐업 예정 소상공인. 기폐업은 폐업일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이후. 폐업 예정자도 신청 가능. 정산 시 폐업 사실증명원 제출. 육십 일 이상 영업한 사업자. 개업일 폐업일까지 육십 일 이상. 임차 사업자 유상임차. 임대차 계약서가 있어야 하며 자가 건물 무상임차는 불가이며 지원 제외 업종이 아니어야 합니다. 지원이 안 되는 경우 자가 건물 운영 무상임차, 점포 철거비 이미 수혜한 경우 평생 일 회 지원, 주거용 건물 아파트 주택 등 유사 사업지 자체 철거 지원 등 중복 수혜자, 단순 이전 폐업이 아닌 이전, 폐업 후 동일 장소 재창업 삼 년 이내, 지원 제외 업종 유흥주점, 도박 관련 업종 등 위 사항들은 지원이 안됩니다. 신청 절차는 어떻게 되나요? 철거 예정자 신청 서류 제출 일 차 적격심사 철거 진행, 정산서류 제출 이 차 검토 후 지원금 지급 현장 점검. 이미 철거 완료한 경우 철거 폐업 완료 일 차 이 차 서류 동시 제출 검토 후 지원 현장 점검. 준비해야 할 서류는 일 차 제출 서류 신청 단계, 임대차 계약서 전용 면적 포함, 임차인 대표자, 건축물대장 영업신고증 필요시, 신청서 동의서 홈페이지 작성 사업자 등록 증명원 또는 폐업사실 증명원. 이 차 제출 서류 정산 단계, 폐업사실 증명원 철거업체 공사내역서 전자세금계산서 또는 카드전표, 이체확인증 또는 카드대금 완납증명 통장사본 철거 전후 사진, 현금거래 영수증은 불인정되며 반드시 전자세금계산서 또는 카드전표 필요합니다. 어디서 신청하나요? 희망리턴패키지 홈페이지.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예산 소진시까지. 폐업 준비는 마음도 무겁고 해야 할 일도 많습니다. 희망리턴 패키지의 철거비 지원을 잘 활용하면 수백만 원의 비용을 절감할 수 있으니 꼭 놓치지 마세요. 전국 어디서든 철거 관련 상담이 가능하며 필요한 경우 폐업 지원금 관련 안내도 도와드립니다. 궁금한 점은 언제든 문의주세요. 데몰리시맨입니다.